안녕하세요. 투아이티씨솔루션의 기술지원팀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유효성 검사 및 캐드 파일 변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샘플 프로젝트 중 Convert and Create Symbol 프로젝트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P and I D 도면 중 피아이디 공공이 도면을 더블 클릭하여 오픈합니다. 사전에 캐드 명령어로 제작한 객체를 준비했습니다. 캐드 객체의 경우 선택 시 선이 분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P&ID 객체의 경우 하나의 블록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캐드와 P and I D 객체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는 캐드 객체를 P and I D 객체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드 객체 전체를 선택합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 Convert P and I D Object를 선택합니다. 다음과 같이 목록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용자는 탱크, 펌프, exchanger, 필터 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변경하고자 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여기선 펌프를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다음 캐드 객체의 아무 부분을 클릭하면 P and I D 객체로 변환됩니다. 다음과 같은 Move Component Point를 이용하면 P and I D 객체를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같은 프로젝트에서 도면의 유효성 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 and I D 드로잉 목록에서 피아이디 공공이 도면을 선택 후 마우스 우클릭하여 Validate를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진행 상황 창이 나타납니다. 프로젝트 크기에 따라 진행 소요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완료된 후 Validation Summary 창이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피아이디 공공이 도면의 Non-Terminating Line 안에 육 인치 씨에스 백오십 씨더블유에스를 선택합니다. 배관 설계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유효성 검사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임시로 파이프 피팅을 삽입하여 배관 설계를 마무리 짓습니다. 다음 Unconnected Component 안에 티케이 공공사 탱크를 선택합니다. 티케이 공공사 탱크는 노즐에 파이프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장치는 예비 장치라 가정하고 오류사항에서 제거합니다. 하단에 Errors Marked as Ignore가 생성되며 그 안에 티케이 공공사 탱크가 이동되어 있습니다.
다음 Unconnected Component에서 티케이 공공팔 탱크를 선택합니다. 노즐의 배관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유효성 검사에 나타났습니다. 라인 탭의 Primary Line을 선택하여 임의로 배관을 설계합니다. Validation Summary 창에서 피아이디 공공이 도면을 선택 후 우측 상단의 Revalidate를 클릭하여 유효성 재검사를 하도록 합니다. 프로젝트 크기에 따라 진행 소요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수정한 후 유효성 재검사를 하셔야 프로젝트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Unconnected Component List에 티케이 공구팔 탱크가 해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유효성 검사를 한 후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수정을 한 후 재검사를 하셔야 프로젝트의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AutoCAD보다 지능화된 AutoCAD 피앤아이디를 사용하실 때입니다. 투아이티씨솔루션 기술지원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